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부를 찬양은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의에 이제 우리 함께 두 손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모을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성스럽게 하나님 앞에 고개 숙일 수 있는 귀한 경건의 시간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늘 우리는 연약해서 쉽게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 또 아이처럼 토라지기도 하고 시기와 질투 속에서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금방 우리가 변절할 수밖에 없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런 연약한 사람이다 보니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일에 얼마나 마음이 상한지, 하나님, 이렇게 우리의 마음 상함을 아시고 우리를 부르시며 우리를 고치시고자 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으로 채워주셔서 오늘도 주님을 볼 수 있게 하옵소서. 이 시간 오셔서 주의 임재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그 뜻대로 살아가리라고 다시 한번 다짐을 해봅니다. 하나님, 주께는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구속되게 하시되 세상으로부터는 더없이 자유하게 하옵소서. 욕심과 욕망과 성공과 많은 세상의 세속적인 것으로부터 자유하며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는 부흥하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를 빚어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이 아침, 우리가 의에 배고프게 하시고 하나님의 공의에 목이 마른 사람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기름을 하나님 오순절 다락방에서 임하셨던 그 불의 임함과 같이 부어주셔서 우리의 잔이 차고 넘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모습으로, 특히 아픈 모습으로 주님 앞에 이렇게 서서 기도하고 찬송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어루만져 주시며 하나님의 치유하심이 놀랍도록 이렇게 말씀의 동산을 거닐다 보니 어느 순간인가 새살이 돋고 새기운이 돋고 온몸 사지백체 뼈 마디마디마다 생기가 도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실 줄 믿습니다. 믿음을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인정하는 공부를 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정하심 있는 나라를 지킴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수고와 노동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나그네의 발걸음과 같이 멀리 해외와 객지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의 잔을 채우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 주의 귀한 뜻을 알고자 합니다. 아는 것에서 행하는 곳으로 이어지며 행함으로써 열매가 거두어들여지며 우리로 하늘의, 하늘의 양식을 먹고 마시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하루 마치기까지 주께서 인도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감사함으로 이 하루가 마무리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 일 절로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소리를 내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자, 이제 연말이 다가옵니다. 아, 이번 주가 지나면 다음 주부터는 십이월이고 대림절이 시작됩니다. 자, 여러분, 이 한 해에도 좋은 일도 있었고 좋지 않은 일도 있었고 특히 지워버리고 싶은 일들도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지우개입니다. 예, 아주 무지개 빛깔로 하트 모양으로 만든 이 지우개인데요. 자, 여러분, 지우고 싶은 것들이 있을 텐데 잘 지워지진 않겠지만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아픈 기억들을 하나님도 잊어버리신다고 하니까 지워버리시고 늘 새롭고 소망적인 것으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예레미야 마흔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참 지독하게도 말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어, 이야기가 나옵니다. 삐딱선을 탄 이스라엘, 결코 돌아오지 않는. 오늘 예레미야 십팔 장은 유명한 토기장이 비유 또는 깨어진 옹기의 비유가 들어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그 옹기장이가 있는 그러한, 요즘으로 말하면 이제 도자기 만드는 공장이죠. 도자기 만드는 도공의 집으로 가라. 그러면 거기에서 너에게 하늘에 인사이트가 생길 것이다. 내가 너에게 말할 것이 있다. 그래서 도자기 <clears throat> 만드는 곳으로 갑니다. 도공의 집으로 갔는데 그 도공이 그릇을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 아시죠? 그죠? 어, 진흙을 딱 놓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돌아가는 어, 그 기계 위에다 올려놓고, 요즘은 이제 기계로 돌아가지만 옛날에 발로 이렇게 툭툭 차서 돌리는데요. 그렇게 돌려서 손으로 쫙 만들면 어, 거기에 이제 도공이 원하는 그릇을 만들어내죠. 어, 뭐 흔한 그릇도 만들지만 흔치 않은 그릇, 어, 그리고 귀한 그릇을 어, 만들기도 하고, 때로는 도공이 만들다가 마음에 안 들면 깨버리기도 합니다. 자기가 만든 그릇인데 자기가 깹니다. 여러분, 이 도공이 <clears throat> 자기가 만들다가 마음대로 그릇이 안 나온다고 그래서 그걸 깨는 것에 대하여 우리는 좀 아깝게 생각하죠. 아유, 그거 깰 거면 놔주지, 이런 생각도 하는데요. 어, 도공은 그렇지 않습니다. 도공은 자기가 원한 대로 나오지 않으면 그것을 깹니다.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옛날에 어, 명인들은 그렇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주 잘 나오는 것도 깼다 그러더라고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어, 이 가끔 이제 임금님이, 나라님이 이 그릇을 이렇게 이제 어, 나라님께 바치는데 이 맨날 좋은 그릇이 나오는 게 아니래요. 최상품이. 그러면 다음에도 이 최상품을 바쳐야 되는데 최상품이 안 나오면 의심을 받게 되고, 어, 이 도공에 대한 문책이 들어와서 도공들이 최상품을 <laughs> 만들지 않아. 만들면은 아주 자기가 생각할 때 너무너무 좋은 최상품이 나오면 그거를 그냥 아예 부셨다 하더라고요. 자, 이거는 뭐 도, 도공에 대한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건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 도공을 통하여서 무슨 말씀을 주시려 하는가? 그건 바로 이스라엘은 진흙이고 하나님이 옹기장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도공의 손에, 옹기장이 손에, 그 장인의 손에 진흙이 있는 것이지 진흙이 장인을 주물럭거리는 건 아니죠. 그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빚으시고 하나님께서 만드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빚으시는 대로 되어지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깨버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만드시고자 하시는 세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이 천지 우주 만물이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여 돌아갑니다. 억겁의 세월 동안 이 자연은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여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도 하나님께서 지으신 목적인데 하나님이 빚으시는 대로 인간이 움직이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선물을 인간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자아의식이죠. 자아의식을 주셨는데 이것을 인간은 악용을 한 결과가 이스라엘에게서 나타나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꺾어버리시기로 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깨버리시는 겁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는 어, 심판을 받을 그런 나라나 민족이나 그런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이 악에서 돌이키면 어, 내가 너를 심판하지 않는 어, 그러한 계획을 꺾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뜻이 있고요. 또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잘하게 하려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 악을 저지르면 하나님이 주시려 했던 복을 거두어 드리시는 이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나쁜 놈인데 이 나쁜 놈은 내가 이제 부숴야 되겠다, 깨버려야 되겠다는데 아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라고 진정으로 뉘우친다면 용서하시는, 어, 요나 선지자가 갔던 곳이 있죠. 니느웨 성. 그런 곳이죠. 니느웨 성이 심판을 받을 텐데 왕으로부터 가축에 이르기까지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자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했죠. 반대로 정말 복을 주려고 나라를 하나님이 세우시고 그렇게 하시려고 하는데 이들이 악을 불러오고 악으로 달려가면 하나님께서 캔슬하시겠다. 지금 이스라엘의 모습을 얘기하시는 겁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얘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어, 뭐 공의도 상실하고 정의도 상실하고 아주 그랬지만 정말 나쁜 건 어, 내가 주권자라고 하는 사실을 너희는 잊어버렸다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을 잊은 겁니다. 아니, 버려버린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그런 얘기하십니다. 자, 너희가 지금 이런 모양새인데 너희는 지금 엎드려서 용서를 구해야 된다. 오늘 성경 말씀 보면 십일 절에 보게 되면 십일 절 끝부분 뒷부분에 이렇게 있습니다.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이게 하나님의 요청입니다. 너희의 길과 너희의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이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신 건데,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주권을 완전 무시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무슨 하나님이야. 그래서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나 그들은 말하기를 이것은 헛되, 하나님의 말씀을 헛되고 우스운 거다. 우리는 우리 뜻대로 할 거야. 우리 계획대로 할 거야. 어, 얼마나 웃깁니까? 앞에 말씀드렸던 진흙이 토기장이 앞에서 어, 내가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어, 여러분 만약에 진흙이 그렇게 막 지 맘대로 한다 그러면 어, 이 토기장이는요, 이 진흙을 완전히 뭉개버릴 겁니다. 그죠? 그런 겁니다. 여러분 결코 진흙은 어, 누군가 만져주기 전에는 그릇으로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인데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날 빚어 주시옵소서. 나를 빚으시옵소서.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이 또는 심판이 뭐 하나님께서 무조건 막 심판하고 무조건 구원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심판과 구원이 우리의 반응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다 예지한 대로 너는 무조건 구원받고 너는 무조건 심판, 그게 아닙니다. 반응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고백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내 고백이, 하나님 앞에 나의 응답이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는 심판을 받기도 하고 구원을 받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열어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의 은혜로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문을 활짝 여셨습니다. 이제 이 구원이 나에게 이루어지려면 나의 응답이 중요합니다. 내가 주를 영접하느냐 아니하느냐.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내 음성을 듣고 누구라도 문을 열면, 자, 문을 여는 응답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는 들어가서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을 것이다. 이 응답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계획대로 하다가 처참한 그러한 결말을 맞게 되죠. 오늘 우리는 이런 결과를 맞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혹 어제까지의 우리의 삶에 문제가 있고 또 우리의 길이 아름답지 않은 모습이 있다면 오늘은 아닙니다. 오늘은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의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우리의 행위를 아름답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엎드리면요, 하나님께서 돌이키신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기회를 주시고 또 기회를 살릴 수 있는 에너지를 공급해 주시고 환경을 조성해 주신다고 하죠. 하나님 앞에 엎드립시다. 납작 엎드립시다. 하나님 빚어 주시옵소서. 이 진흙을, 이 진흙과 같은 날 빚어 주시옵소서. 찬송도 있지 않습니까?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다시 빚어지는 귀한 아침이 되기를, 귀한 하루가 되어지기를, 귀한 한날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가 온전해질 때까지 빚으시고 또 빚어주시는 그 사랑, 이미 쓸 수 없고 쓸모없어서 깨어지고 부서진 저희들을 다시 조각조각 모아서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총을 저희들이 이렇게 누립니다. 이 부족하고 초라하고 부끄러운 인생을 새롭게 하시는 토기장이신 나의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여 온전히 다시 새롭게 빚어진 새 창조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주의 그릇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